백종원 선생님이 오면 살릴 수 있을까 이거?
이거 어디서 가져온 건데?
경민이네 집.
하나, 둘, 셋.
추워.
경민이가 자기 집이 안 된다고 했고, 우찬이가 막무가내로 하자고 했고, 아직 뭘 만들어 드릴지도 정하지 않은 하거든.
아, 그래?
너는 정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뭔데 지금? 아니 뭐
이렇게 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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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말 빨리 개새끼야.
맛있다.
미노이의 요리조리, 뭐 우원재 요모조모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 내 여덟 이렇게
뷰티풀너드의 요로결석, 뷰너의 요도 확인. 그래서 어떻게 뭘 만들어줄 거야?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이제 새해니까 떡국.
요번에 새해 넘으면서 떡국을 못 먹었어.
야, 떡국 먹으면서 너 나랑 동갑이네. 나 먹었거든.
내 진짜 떡국 안 먹으면 큰일 나긴 해.
아니 근데 함께 안 먹는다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3살 차이니까 이제 편하게 지내자.
내가 세 그릇 먹었어. 그래.
그러면은 배달보단 싸야 되니까.
떡국이 9,000원인데 4인 기준으로 했을 때 36,000원에 배달팁 4,000원 하면 4만원.
1,000원.
그러면은
배달팁은 빼고 가격 안 넘어가는 선에서 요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좋아, 좋아.
그래.
고마워.
해!
오케이, 일단 추우니까 빨리 재료 정하고.
빨리 빨리 섞게.
사람 불러놓고 <laughs> 씨발 재료를 지금 핫팩이 좀 있어요, 형님들.
야, 근데 이렇게 또 추우니까 왠지 이 떡국을 끓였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럼 앞으로도 쭉 제우가 그건가? 어차피 이거 못 쓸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연습한다 치고 멘트 좀 많이 해봐.
작은 부탁이긴 한데 형님이 좀 진행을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
맞아. 앞으로도 계속? 아니, 아까 보니까 내가 화장실 갔다 왔잖아.
부탁 좀 할게 내가.
화장실이 진짜 따뜻하더라고. 거기서 찍을래 차라리? 화장실이 여기가 따뜻하더라.
아, 맞다!
자, 그럼 경민이가 사온 거부터 한번 볼까요?
야, 진짜.
대파, 아 만두, 아 떡, 밥.
이야!
영수증이 여기 있네요. 22,000원. 그러면은 14,000원 싸게 먹는 거예요.
제우는 손 씻고 요리하는 건가?
아까 씻었어요, 형님.
마이크 쪼물락거리고 조명 만지고 바닥에 있는 거 줍고 한 다음에 그렇게 만들면 맛있겠다.
형님 근데 사람이 너무 위생적인 게 건강에 안 좋대요. 더러운 사람이 더 오래 산다.
맞아. 그래서 내가 경민이를 옆에 두는 게 나 좀 오래 살고 싶어서.
나는 경민이의 제우까지 같이 둬. 요즘 몸이 많이 안 좋아서.
근데 왜 이렇게 땅바닥에 많이 흘려져?
야, 내년 되면 여기서 마늘 잘하겠다.
그건 이따가 제가 치울게요. 자, 경민아, 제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인서트 따야 돼서 좀 힘들 것 같아.
아,
야, 너 인서트 스펠링 대봐.
이거 물만 좀 받아와 줄래?
ENSRT.
ENSRT? 오씨, 야.
오!
어? 따뜻하겠는데, 이거?
이거 물 끓는데도 꽤 걸리겠네.
액땜이지 액땜. 어떻게 새해 첫날부터 잘 되면은 오히려 불안해.
물 올린 지 1시간 만에 이제 떡을 넣는구만.
이게 무슨 영상인지를 내가 싹 정리해줄까? 감성도 없어, 재미도 없어, 요리도 없어. 이거 광고 있잖아. 뒤통수 시계 맞아 할 것 같아.
아니면 2시간 찍어서 쇼츠로 내보내자.
아니야. 한 5년 지나고 이 영상을 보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맞아?
오늘이 아마 한파였어요. 그래서 아마추어들 때문에 이렇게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이 버너에서 물이 안 끓어가지고.
<laughs>
형 이제 진행톤 안 하셔도 되네요.
야, 이 씹새끼들아.
아이고! 내 젖꼭지나 봐라.
감사합니다.
국민은 이미 처먹고 있었네?
<laughs> 너네가 잠깐만 내려가 계세요.
<laughs>
금방 끓여서 예, 호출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기다렸었는데 거의 한 3, 40분을 안 오길래 또 몰래카메라인가 하고 최근에 우리가 관아님한테 몰래카메라를 당했거든.
야, 이렇게 되면 그냥 배달 음식 시켜서 회식해버려?
<laughs>
사실 배달을 안 시키고 이렇게 해먹는 것도 너무 좋은데 해먹으면서 배달까지 같이 해먹으면 더 좋지.
그치 그치.
야, 먹고 죽자 그냥.
먹고 죽자, 먹고 죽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래 그래. 너네 오늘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올 한 해 잘 되길 바랄게.
떡국이 올해 뷰너 좌우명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형님들 제가 대접하겠습니다부터 무슨 말인지 몰랐어.
<laughs> 올 한 해 너네 진짜 아프지 말고.
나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올해 남은 1년이 하루하루가 다 오늘 같았으면 좋겠어.
하여튼 뭐 2023년 첫날부터 그냥 이렇게 대차게 망하게 됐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뷰티풀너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제일 판매하고 있는 얼마나 좋은 거야. CJ에서 하는 거. 미원 아니면은 미원이랑 헷갈렸네 형이.
항상 잘 되는 것만 아닙니다. 인생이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아, 그래?
MSG도 그게.
야 진짜 우리는
인공 감미료.
그리고 사실 저는 아디다스를 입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바질라처럼 항상 여러분들의 감칠맛을 유도하는
타미
아디다스.
그런 뷰티풀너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타미 타미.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디다시다.
우리 2023년 열심히 달려보자고요.
아디다시다. 너 뭐 입었어?
화이팅!
지금까지 스낵타운이었습니다.
야, 너도 이거 상표인데 이거를 계속 안 가렸으면 어떡해.
스낵타운이었습니다.